HLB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관심종목TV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3월 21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전 7시 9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먼저 새벽에 HLB 불발 소식이 나왔어요. 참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우리 HLB 주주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실망스럽기도 하고 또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굉장히 막막하실 겁니다. 제가 새벽에 물 마시러 잠깐 깨서 혹시나 해서 뉴스를 검색을 해봤는데, 자, 이렇게 이 연합뉴스 기사 딱 하나가 먼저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제가 소통방에 요 내용 3시 16분에 올려드렸어요. FDA 승인이 나왔다면은 제가 소통방에 이 좋은 소식을 전달해드리고 정말로 꿀잠을 잤을 텐데 제가 한숨도 못 잤습니다. 바로 영상 올려드리려고 컴퓨터를 켰는데 컴퓨터가 갑자기 뻑이 났는지 전원이 안 켜지더라고요. 바로 영상을 못 올려드려서 굉장히 답답했는데, 그래서 제가 첫 차를 타고 이제 막 회사에 출근을 했어요. 자, 지금 시간 이제 7시 11분이에요. 우선은 이 FDA 승인 불발이 나온 이유가 중요한데요. 여기 내용 보시면 HLB그룹의 간암 신약에 대해서 FDA에서 다시 한번 CRL을 발급을 했고 승인이 불발이 됐어요. 중요한 거는요, 1차 CRL 당시에는 이 CMC 그리고 이 비모에 대해서 두 가지 사항에 대해서 지적이 나왔었는데, 하지만 이번 CRL에서는요, 일단 비모가 빠졌어요. 비모가 빠지고 이 캄렐리주맙 CMC 실사 이 지적사항이 충분히 해소가 되지 않았다는 이유, 요거 하나라고 해요. 자, 중요한 거는 아직 이 CMC 실사에 대한 내용이 아직 정확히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요거는 정보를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소통방에서 바로 올려드릴 거예요. 이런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자, 일단 이 약효, 이 약은 진또배기가 맞다라는 거예요. 이미 유럽 종양학회에서 가이드라인 1차 치료제로 등록이 됐잖아요. FDA에서만 지금 승인이 또 연기가 된 것뿐이지 유럽에서는 이미 승인을 받았다는 거예요. 즉, 약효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 약은 정말로 진또배기가 맞다. 지금 이 CMC 실사에 대해서만 경미한 지적사항, 자, 요것만 지금 남아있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 이렇게 CRL을 수령한 이유 자체가 이 미중 분쟁, 자, 이 이유도 있을 거라고 좀 봐요. 이미 작년에 한 번의 CRL을 수령하고 나서, 자, 이번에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정권이 바뀐 거잖아요. 자, 그러면서 이 미중 분쟁이 다시 한번 심화되기 시작을 했어요. 저는 사실상 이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이런 여파가 있지 않을까, 자, 요런 생각도 좀 했고요. 자, 일단은 이 CMC 실사에 대한 미비점은 제가 정보가 나오는 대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지금 사실상 진양곤 회장이 최근에 엄청나게 자사주, 계열사, 매매를 엄청나게 많이 했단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지금 진양곤 회장이 가장 피해자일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거는 4월 달에 뭐가 있어요? 옵디보, 여보이. 자, 이 FDA 신약 승인 결과가 또 얼마 안 남았어요. 거기다가 이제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공매도로 또 문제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어찌됐든 간에 가장 중요한 거는 오늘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자, 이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우리 HLB 주주 여러분들 단기로 들어오신 거 아니잖아요. 같이 대응하면 됩니다. 제가 어제 소통방에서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렸던 게, 자, 보시면 어제 날짜 오전에 장 시작하기 전에 지금 HLB는 신약 허가를 앞두고 오늘 변동성이 심할 걸로 예상이 되고 미국 시간 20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시간으로는 21일 새벽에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100% 승인, 이 확신이 없기 때문에 오늘 강한 반등이 나오면 분할 매도 후에 남은 비중을 대응을 하겠습니다. 불발이나 연기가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리스크 관리는 꼭 하셔야 된다. 작년 5월에도 CRL을 수령하면서 두 번의 하한가가 나왔던 만큼 리스크 관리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제 제가 종가에 자, 시간이 3시 17분이죠. 자, 3월 20일 날 어제 올려드린 건데, 자, 어제 이렇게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종가로. 지금 신약 허가 발표 전에 상승이 나왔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았겠지만, 제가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듯이 FDA 승인 결과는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승인 실패에 대한 리스크 최대한 헤지를 해야 됩니다. 분할 매도 후에 내일 승인이 나오면 남은 비중으로 대응을 하면 됩니다. 욕심은 조금 내려놓으시고 리스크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제가 이렇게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어제 소통방에 들어와 계셨던 분들은 일단은 비중을 축소를 하셨을 거예요. 자, 이제부터 남은 비중으로 오늘 사실상 점 하한가로 시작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이렇게 점 하한가로 시작을 한다라고 해서 바로 손절을 치는 거는요, 너무 성급한 대응이에요. 우리 HLB 주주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포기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약효는 찐이라는 거예요. 찐. 유럽에선 이미 2차 치료제로 등록이 됐기 때문에 지금 이 CMC, 이 실사 문제만 해결이 된다라고 하면 FDA 승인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이제부터 중요한 거는 바로 이 대응입니다. 대응. 저랑 같이 오늘장 빠르게 대응하실 분들은 소통방에 꼭 들어오세요. 요 옆에 보시면요, 김프로 직통번호 나와 있습니다. 010-4096-9493번으로 HLB 이렇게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어제 새벽까지 지금 유튜브에서는 90% 이상이 다 승인 나온다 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 리스크 관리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미리 드렸었고, 욕심부려서 매도 안 하셨던 분들도 많으셨을 거예요. 저도 이런 부분 보면 좀 많이 속상한 부분이긴 한데, 저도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HLB 주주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저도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매수를 했고요. 또 어제 절반을 분할 매도를 했단 말이에요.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오늘 점하한가로 시작을 하겠지만 일단 급하게 매도하지 마시고요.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저 김프로랑 같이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010-4096-9493번으로 HLB 문자를 꼭 남겨주시기 바라고, 제가 어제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고 나서 자, 밑으로 좀 내려보면요. 자, 이 소통방에서 이 HLB 승인 관련해서 승인이 나왔을 때 그리고 승인이 나오지 않았을 때, 자, 이 대응 전략대로도 소통방에 같이 올려드렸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FDA 승인 실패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승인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들 제가 이 PPT 자료를 만들어서 소통방에 미리 뿌렸습니다. 제가 우리 HLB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대응 전략 자료, 승인이 됐을 때 그리고 실패가 됐을 때, 자, 이런 대응 전략 자료도 소통방에서 제가 남겨드렸기 때문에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야만 여러분들께서 빠른 대응이 가능해요. 자, 요 위에도 번호 나와 있습니다. 010-4096-9493번으로 HLB 문자 하나 바로 꼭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요거 하나는 더 보셔야 돼요. 자, 지금 이 HLB가 6월달하고요 7월달에 뭐가 있어요? 자, 전환사채가 있어요. 전환사채. 6월달께 600억, 그리고 7월달께 330억입니다. 자, 이 12물량. 자, 전환 가액이 조정이 될 거고요. 지금 최저 조정 가액이 6월달께 55,000원이에요. 그리고 7월달께 45,000원이에요. 그러면 주가를 5만원 미만으로 해서 길게 움직일 가능성이 좀 커요. 그리고 이 4만원 구간, 이 4만원 구간에서 다시 매집을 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상황이에요. 중요한 거는 지금 현 시점에서는요, 이 하한가가 한 방이냐 두 방이냐, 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5월 달에는 두 번의 하한가가 나왔었죠. 근데 저는 최근에 이렇게 주가의 하락이 좀 크게 나타났기 때문에 두 번의 하한가보다는 자, 오늘 점 하한가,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날 그냥 갭하락으로 시작할 가능성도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양곤 회장이 인터뷰에서 만약에 FDA 신약 승인이 연기가 됐을 경우에 2개월이면 충분하다, 이렇게 인터뷰를 한 내용도 있는데 사실상 저는 2개월은 약간 의문스럽긴 합니다. 자, 이 전환사채 물량이 최소 3개월은 지나야만 이 전환가격도 조정이 되고, 자, 얘네들이 다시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할 시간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HLB에 들어있는 이 세력들이 시간을 좀 질질 끌면서 바닥에서 행보를 좀 오랫동안 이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이 추가 매수에 대한 부분은요, 제가 정말로 신중하게 들어갈 거예요. 지금 소통방에서는 이미 절반을 분할로 매도를 했잖아요. 지금 같이 매도하셨던 분들은 남아있는 절반, 현금이죠, 현금. 현금 가지고 일단 추가 매수를 진행할 건데, 이 추가 매수 정말로 제가 신중하게 진행할 거고, 지금 급하게 들어가실 필요는 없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 CMC에서 벌써 두 번의 문제가 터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리보세라닙 단독으로 진행하는 부분도 시장에서 강조가 될 겁니다. 이 선낭암을 단독으로 해서 리보세라닙 단독으로 해서 다시 품목 허가 신청이 나오지 않을까. 자, 요것도 지금 제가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 이런 일정에 대해서 제가 이 소통방에서 실시간 대응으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오늘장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통방에 빠르게 들어오셔서 저 김프로랑 같이 좀 더 빠르고 정확한 대응 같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요 상단에 나와 있는 이 전화번호로요. HLB 문자 하나 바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따가 8시 30분부터 라이브 영상을 킬 겁니다. 제가 소통방에서 라이브 영상 링크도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지금 빠르게 HLB라고 문자 하나 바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우리는 이미 승인이 나왔을 때 그리고 불발이 나왔을 때 이 대응 전략을 미리 준비를 했잖아요. 자, 이거대로 그냥 움직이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저랑 같이 좀 빠르게 대응하실 분들은 HLB 문자 하나 바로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따가 라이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도움이 좀 많이 되셨다면은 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